권면의 말씀 본문과 설교. 빌 4장 1에서 3절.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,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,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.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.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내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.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. 아멘. 설교 제목 바울 사도의 권고. 1. 주님 안에 서라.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우리는 장차 그 나라에 들어갈 천국 시민이므로 주 안에 굳게 서야 합니다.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 하고 있으며 할 수만 있다면 택한 자들을 미혹하여 넘어지게 하려 하기 때문에 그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우리는 주님 안에 든든히 서 있어야 합니다. 2. 같은 마음을 품으라. 바울은 유오디아와 순두게를 관련시켜 한 마음을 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. 사람마다 개성이 다르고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가 되기 어렵습니다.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동일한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. 그럴 때에는 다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. 3. 주님 안에서 도우라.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. 불신자들도 서로 돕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습니다. 하물며 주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돕는 손길을 항상 펴야 할 것입니다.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는 말씀은 그들이 확실히 주님 안에 있는 형제 자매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주님 안에 서서 서로 협력하며 하나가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 아멘.